여러분 안녕하세요. 잘잘법으로 유명하시죠? 김학철 교수님. 김 교수님이 최근에 그 무신론자를 자처하는 어떤 고고학자 분과 토론하는 영상이 지금 올라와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상대 토론자는 그 고고학을 연구하신 분인데 이집트 고고학을 연구하신 분으로 애굽민수라는 별명이 있으시더라고요. 곽민수 한국 이집트학 연구소 소장님, 이분과 함께 신이 존재한다고 믿는가, 이런 질문 앞에서 서로의 입장을 개진하면서 토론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내용을 저도 봤는데, 일단 뭐 이 곽 소장님이 이제 보니까 본인을 가리켜서 수동적인 무신론자가 아니고 투쟁적이면서도 능동적인 무신론자다, 이렇게 자기를 표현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불현듯 떠오르는 어떤 초월적인 존재에 대한 뭐라 그럴까요? 그 인상은 지울 수가 없지만, 왜냐하면 그게 본능적인 것이니까. 하지만 자기는 이제 기본적으로 종교에 대한 본인의 입장이 있기 때문에 무신론자로 남아있기 위해서 투쟁한다, 뭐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분이 얘기하는 것을 아주 간추려서 말씀을 드려본다면, 종교에 대한 그분의 생각이 이렇더라고요. 종교는 일단 첫째로 초월자를 전제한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전제하는 그 초월자, 그 초월자에 대한 설명 욕구, 그것을 충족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종교 행위를 한다는 거겠죠. 뭐 예배를 드린다든지 어떤 의식을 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그렇게 이제 설명하면서 초월자를 전제하는 거, 이 부분은 자기도 뭐 어찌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은 신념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차치하고 후자, 그러니까 설명 욕구 있지 않습니까? 초월자에 대한 설명 욕구, 그것은 그런 어떤 종교적 행위를 통해서 자기는 해소되거나 그 욕구가 충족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대안적인 어떤 체계나 그 세계관이 그것을 채워주는가? 그것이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방법론적 자연주의 아니겠습니까? 과학적 어떤 인과관계에 따른 설명, 과학적 세계관과 그 체계 안에서 그 욕구가 채워진다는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대 사회에서는 어떤 종교라는 것이 오늘날처럼 이렇게 카테고리화 되지 않아 있고, 말 그대로 이제 종교와 삶이 거의 일치를 이루는, 그래서 이제 종교라는 어떤 단어 자체가, 그런 개념 자체가 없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근대 과학혁명 이후로 종교가 그린 어떤 세계관이 있지 않습니까? 그 신화적인 세계관, 그런 것들이 이제 종교라는 어떤 개념화된 어떤 특정 카테고리화 된 범주로 밀려나고, 대안적 어떤 세계관 또는 이제 체계적인 설명 도구로서의 이제 과학적 세계관, 그것이 이제 그 종교의 자리를 지금 이제 메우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근대 과학혁명 이후에 종교 카테고리화가 진행이 된 것인데, 이런 부분 설명하면서 결국 이제 그런 과학적 어떤 설명, 그 과학적 세계관, 이런 것들이 그죠, 종래에 그 종교가 수행했던 그런 어떤 세계관이 있지 않습니까? 세계를 설명하는 어떤 도구로서 기능했던 면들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대체하게 됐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도 이제 그런 어떤 과학적인 어떤 진술과 어떤 설명과 어떤 세계관으로 설명 욕구가 충족이 되기에 굳이 자기는 이제 신을 전제하는 어떤 유신론자가 될 필요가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입장의 설명이었고요. 이런 어떤 입장에 대해서 이제 김학철 교수님은 일단 먼저 자주 이제 본인이 이제 이런 어떤 무신론 논쟁에서 쓰시는 그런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그 산에 등반하는 과정을 이제 얘기하시면서 우리가 산을 등반할 때 설악산을 등반한다 라고 쳤을 때 우리가 이제 등반하는 과정에서 뭐 고도 몇 미터에 이르렀을 때 뭐 산소 농도가 어떻게 떨어졌고 뭐 이런 것을 지금 얘기하는 게 아니고, 산에 오를 때는 우리가 이제 산에 올라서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예, 자기 인생의 어떤 여정을 돌아보고 자기 삶을 묻는 과정, 예, 이런 과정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함축적으로 얘기한다면 결국 이제 존재 물음이겠죠. 자기를 묻는 거고, 인생을 묻는 것이고, 예, 존재를 묻는 것입니다. 예, 이런 존재 물음 자체가 인간이 종교적이다라는 것을 반증해 준다는 것이죠. 예, 그런 설명으로 인간은 그죠, 본능적으로 종교적일 수밖에 없다. 예, 이런 부분 강조를 하시면서 인간 존재가 어떤 초월과의 연관 속에서 살 수밖에 없다는 어떤 불가피한 실존적 특수성, 예, 이것을 좀 말해준 것이 아닌가 싶고, 두 번째로 이제 얘기하시는 것이 신존재 물음에 대한 다양한 어떤 방법론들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 중에서 철학적인 방법론으로 제시할 만한 분이 이제 철학자 신학으로 통하는 파울 틸리 이분일 텐데, 예, 이분을 언급하시면서 또 이제 신이 존재한다는 것을 나름 또 이제 고백을 하신 거예요. 이 부분도 상당히 좋은 어프로치 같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파울 틸리 하면 그 떠오르는 그 개념 있지 않습니까? Ultimate concern, 예, 궁극적인 관심, 예, 궁극적인 관심인데 신존재를 철학적으로 표현한 거 아니겠습니까? 무엇이 없지 않고 있는 이 존재 현실 가운데 이 존재자들을 있게 하는 근원적 존재가 있다는 것이죠. 예, 그 근원적 존재가 바로 신이다 라고 우리는 또 말할 수 있는 것이고요. 예, 그런 방식으로 신을 존재한다고 믿고 있는 입장을 잘 소개를 해주신 것 같고요. 저도 영상 보면서 많은 공감을 하면서 무신론자와의 논쟁에서 참 참고할 만한 점이 많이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자연을 볼 때도 또 이제 무엇입니까? 초월과의 연관을 다루는 입장 중에 그 방법론 중에 하나, 또 철학적인 어떤 물음들 가운데서도 충분히 우리가 신이 존재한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 나름의 방법으로 고백할 수 있고 그저 상대방을 이해시킬 수 있구나, 이런 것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고, 근데 이런 어떤 그 방법론이 되게 좀 중요하다, 그 도구가 중요하다, 그런 생각을 또 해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예. 그냥 무턱대고 그냥 뭐 전도한다면서 우리 교회에서나 쓸 법한 그 방언들 아니겠습니까? 그 방언들을 남발하면서 피 선교자한테 일방적으로 그렇게 선언하고 선포하는 방식으로는 상당한 한계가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면서 또 한편으로 이렇게 무신론자라든지 또 이제 정말 신을 믿지 않기로 한 어떤 투쟁자들, 이들에 대해서는 뭔가 그들에게도 좀 납득 가능한 방식의 막가진 언어 구사가 필요한 것이고, 뭔가 이제 그런 어떤 그 현실에 착지 가능한 일상 언어로 우리의 종교 언어를 표현하려는 어떤 노력, 이런 것들이 되게 점점 더 중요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게 만든 무신론자와의 토론이었던 것 같습니다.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됐고요. 이런 뭐 토론들은 많이 장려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변증하는 능력도 많이 길러질 것 같고, 신을 초월자를 전제하지 않는 사람들과 나름의 대화법도 우리가 좀 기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우리가 믿는 그 신을 고백하는 어떤 방법의 다양성, 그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적실하게 우리가 믿는 바를, 우리 안에 그 소망을 잘 상대방에게 적절하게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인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